귀하게 여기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 오면 무조건 말씀 읽으셔야 돼. 무조건 기도해야 돼. 근데 역사는 있어요. 무슨 역사? 사업이 열리고 직장이 어려웠던 것들이 열리고 자녀들이 변화가 일어나. 여러분 가정에 없던 일들이. 왜요? 말씀대로 살면 아버지가 주신다 그랬잖아요. 아니에요?
아멘.
오늘 너무 소리 지르지. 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안 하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데 지금요. 로마서 말씀 다 알죠?
아멘.
자, 믿음의 근거는 체험입니까? 표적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의 간증입니까? 아니면 지식적인 이성의 판단입니까? 자, 말씀해 보십시오. 자, 이제 뭐 정리해야 되잖아요. 맞춰야 되잖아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 여러분, 저는 그냥 다른 목사님 그냥 지나고 얼른 예배 끝내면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 서로 능력과 그 성도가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복을.
아멘.
능력에 가면 뭐가 열리더라, 잘 되더라, 그게 돼야 되잖아요.
아멘.
우리 저기 오, 오, 오 누구지? 오, 저기 우리 오, 오재섭 집사님 오늘 보니까 찬송도 부르시더라고. <laughs> 오 집사님, 오 집사님 찬송도 부르시더라고요. 내가 딱 뒤에서 딱 성경 들어오면서 누가 딱 뒤통수 넘어도 또 찬양을 부르겠냐 안 부르겠냐 다 알아요. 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찬양을 안 불러? 그냥 그냥 입을 벌리고 그냥 찬양을 그냥 막 쓸데없는 말을 잘하면서 하나님 앞에 와갖고 그냥 찬양을 안 불러. 그냥 그게 마귀요 그냥. 맞아요? 막 쓸데없는 얘기 비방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 잘하면서 왜 와서 하나님 전에 찬송을 안 불러? 모르면 틀리면 어때? 그냥 읽어. 그냥 읽어도 돼요. 주님이 보고 아신다니까. 그래야 그 속에 있는 것이 나간다는 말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시대는 악합니다. 엊그저께 뉴스에 보니까 미국의 총기 난동 사건이 있었었죠. 저는 거기서 또 한 번 놀랐어요. 여러분에게 더 여러분의 성경 읽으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총기 난동 중에 한 청년이 사람을 많이 죽였잖아요. 그 사람을 잡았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자기는 안 그러고 싶은데 자기 귀에 악령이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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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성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 귀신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예수를 믿었더라면 죽이라 죽이라고 마귀가 악령이 안 들어왔겠죠. 그가 말씀을 붙잡고 있었더라면.
아멘.
근데 그 사람도 그래도 솔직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아하, 정말 이 시대가 아까 우리 전사님 기도처럼 정말 악한 시대예요. 우리 주님, 여러분 말씀 매일 보지 않으면요, 여러분 가정, 여러분 사업, 여러분 직장, 자녀, 엄마 아빠가 맛있는 거 해주고 잘해라. 천만에 만만에 공덕이에요. 주님이 안 지켜주면 아무 의미가 없어. 맞아요?
아멘.
그러니까 나 목사나 나 돈 벌러 가요. 제가 장사하면 잘해요, 저요.
이름을 하나님 취소. 아니요. 저 유대관계? 사람? 제가 과거에 왕년에 일해봐도 가게를 다 밑에서 가게, 나중에 그 도경완이 엄마 아시죠? 아나운서. 장윤경의 시어머니의 그 엄마 건물에서 제가 같이 장사한 사람이요. 내가 그 지금 보러 만나러 갈 사람도 많아. 지금 내가 여기 없어 못 갔지만 그 도경완이 엄마가 야 주야 네가 목사 될 줄 알았다. 너 그렇게 미치게 교회 다니더니 그 말이 아마 나올 거야. 그 사람 또 불교 골수 문자야 또. 제가 거기서 화장품 할인코드를 할 때 밑에 있는 가게들이 이, 삼 년을 주름 잡고 있었는데 저 세댁은 분명히 저 가게가 망할 것이 나갈 것이라고 주변 사람들이 저에게 망해 나갈 거라고 제 해핑이 와가지고 한다고 저를 비난했다잖아요. 근데 천만에 만만한 공덕에 제가 가게를 다 입수했어요. 몰라? 무엇을 입수했겠어? 하나님 빼고 입수했지. 수요일 문 닫고 오후 예배, 저녁 예배 문 닫고 금요일 금요일처럼 문 닫고 구역에 보면 화장품 대리점에 아가씨들 맡겨가고 저기 앉아있는 쟤를 갖다가 태우고 그냥 유모차 태우고 여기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를 가 유모차 애기가 티 나올 정도로 막 가게 문 닫고 손님 어째 늦게 보면 애기가 튀어서 막 튕기 나갈 정도로 막 메시아이 나고 막 달려갔다니까요. 지금 그런 믿음. 아이고 제가 화장품 하는데 돌 백 일도 안 되는 애가 여기, 저기 화장품 이 코너에 스케이트가라는 게 있어요. 여기다 올려놨더니 뭐 가지고 가서 얘가 탁 굴러 떨어 팍 하고 떨어지더라고. 그러더니 막 뭐 뭐 뭐 놀래는 원기약을 먹으래. 저야 메시아입니다. <laughs> 주야 메시아입니다 했더니 뭘 놀라기는 놀라지 뭘 했잖아. <laughs> 예, 그러는데 그 제가 뭔 얘기를 해서 도경이 어머니가 나온 거예요?
가게, 가게.
예? 가게, 예? 그래요. 도경아니 어머니가 쟤를요, 우리 여전도 회장이 그 당시에 건축, 남편이 건축 사업을 해. 근데 나 그 여전도 회장이 매일 사업한 사람 원래 그렇잖아. 돈 있다고 없다고 하잖아. 근데 내가 도경이 엄마한테 내가 돈 빌리게 해서 내가 <laughs> 뭐라고 뭐 오지랖이 나 그래. 나 성령이 충만하니까 저기 쟤를 채워놓고 가서 막 하면서 기도하고, 언니! 도경아니 어머니, 언니, 언니 오천만 원 빌려줘. 무이자로. 내가 보증 설게. 야, 너, 너 뭐, 뭐 믿고 그 까보냐? 아이, 그래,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 나 어제 응답 받았어. 그러니까 그냥 두 말로 오천만 원 갖고 여전도도 빌려주고. 제가요, 그 당시에 서른, 마흔도 안 된 사람이었잖아요. 서른 초반에. 하나님의 백으로. 그래갖고 그 화장품 코너를 제가 그렇게 해놓고 나오는데, 아, 그 도경아니 어머니가, 야, 너 주인 너 이사 가면 우리 여동생이 화장품을 줄 건데 내가 샬롬이라 간판을 달았거든. 샬롬 싹 바꾼대. 그러더니 나중에 가보니까 샬롬이 달아있어. 어쭈? 언니 어째 샬롬을 달아놨으니, 야야 그게 아니고 샬롬 간판을 떼면 장사가 안 될 것 같아서 아이고 할렐루야 안 한다며. <laughs> 그랬는데 그때도요 저요 생각만 해도 주셨어요. 그냥 저녁 되면 제 그냥 백 일 안 되는 뉘어놓고 그냥 밤 가게 열두 시 문 닫고 그냥 교회 가서 그냥 얘 놔놓고 그냥 의자에서 그냥 혼자서 문을 잠가놓고 사모님도 못 이겨야 울고 빽빽 지르고 울고 빽빽 지르고 하니까 아버지가 생각 다 주시더라니까. 얼마나 지금 악질인 줄 아세요?
사람 잡는 악질에 하나 앞에 악, 아마 악을 써 하나 앞에 대든다고요. 그래 여러분도 좀 그렇게 해봐요. 참 이렇게. 그 뭐 지금 무슨 말하든 이 얘기 나온 거 빨리 정리해야지 이제. 여러분이 어떻게 막 어떻게 한 주간 이 믿음대로 살게 할까 싶어서 그냥 음행쇼를 다 하는 거예요. 때로는 그냥. 이해 가시는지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게 중요해서 아브라함이 말씀의 근거로 해서 믿었던 그 믿음, 말하자면 말씀의 중심의 신앙을 하나님 여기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근거가 무엇이었어요? 체험이 아니었죠? 표적이 아니었죠? 다른 사람의 간증이 아니었지요? 또 지식적인 이상의 판단 아니었지요? 그럼 아브라함 뭐였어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의 신앙관을 가졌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한번 우리 원철형제 찾아서 이제 말씀 마칩시다. 오늘 찬양 한번도 못 불렀네. 자, 창세기 십이 장 구 절이요? 구 절이라니까 말씀을 쫓았더라는 얘기 없어요? 한참 있어야 돼? 아이, 그러면 시간이 빨리 찾아봐. 자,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믿음의 근거에도 말씀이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말씀보다 꿈이나 환상 더 의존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믿음의 근거는 오로지 말씀이에요. 꿈도 아니고 환상도 아닙니다. 어떻게 꿈을 환상을 의지하는 사람인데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자, 우리 이십 몇 절이에요? 이십 절이에요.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위에서 세 번째 줄에 하나님께 뭐 한다고 그랬어요?
영광을 돌리며.
왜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아멘? 믿음에는 믿음의 목적이 있어야 되겠죠? 어떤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맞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이제 아셨죠? 아브라함도 우리처럼 뭐가 없었어요? 물론 표적과 체험하면 좋지요. 표적과 체험하면 좋은데 그게 쉽진 않잖아요. 그래도 말씀을 믿다 보면 하나님 체험하게 하시겠죠?
아멘.
못 찾았어? 구 절인 거 없냐고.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다.
칠 절은? 에이, 시간 없네. 사 절, 오 절, 육 절에 봐봐. 없어? 사 절? 어, 사 절 있어? 이거 중요하니까요. 과연 아브라함이 그랬나? 이것만 보고 마칩니다.
없어? 다른 분 아는 분들은 아는 분인데 모르는 분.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사 절입니다.
예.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나서 말씀 보도록 하고 시간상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아브라함이 믿음, 아브라함의 체험이나 어, 또 체험이나 뭐 표적이나 또 뭐 간증이나 그런 어, 체험이 아닌 가운데서도 하나님 보실 때 아브라함은 말씀을 믿는 그 말씀의 신앙을 주님은 보시고 의로 여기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그런 아브라함 같은 말씀의, 의, 말씀의 근거를 갖는, 믿음의 근거의 말씀을 갖는 그런 신앙인이 되신다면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또 음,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으신다라면, 여러분 날마다 그 말씀 부여잡고 기도하시고 나가신다라면 반드시 여러분에게도 그 믿음을 적용하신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 반드시 만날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의 일청하고 그 내용 말씀 부여잡고 하나님 이 말씀, 아브라함이 적용했던 말씀, 하나님 이 믿음을 이번 한 주간에 적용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믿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우리 주의 일청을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아브라함을 그냥 의로 여긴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갈 바를 모를 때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의 근거를 가지고 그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갔습니다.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을 기히 여기시고 의로 여기시고 또 사라에게 경수가 끊어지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말씀의 근거로 믿음을 갖고 믿었습니다.
주여 강한 믿음, 강한 믿음을 주시.
그래서 그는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우리의 자녀들 앞길 위에, 우리 가정 위에 구원하여, 구원의 역사와 사업장의 만남과 또 직장 위에 환난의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는 근거로 믿는 믿음보다 자신의 자기의 감정과 또 자기 자신의 개념을 가지고 믿음이라고 믿고 있지 않았는지요. 저희들에게 하나님 그런 믿음, 그러한 아버지 자기 개념을 갖고 믿었던 그런 잘못된 부분이 있었더라면 이 시간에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믿는 믿음의 근거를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아브라함처럼 주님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의 적용의 삶을 살 때에 한 주간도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없는 것을 깨하신 하나님, 우리 각 가정의 직장 사업장에 우리 주님이 만져주시고 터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